요게 이제 좀 설명을 드려야 될게요. 미국이 제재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서는 이제 이란의 제재를 계속 가니까 외환이 마르기 시작합니다.
네.
사십칠 년 동안 상인들이 이렇게 시위를 데모해 본 적이 없어요.
네.
처음으로 뛰어나오니까 이란 정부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 미안해. 우리가 잘못한 게 많은 것 같아. 고칠게. 실질적으로 정부에 대해서 크게 불만을 갖지 않는 세력들인데 얼마나 화가 났으면 이렇게 자기 가게 문을 닫으면서 반정부 구호를 외쳤겠냐 이거예요. 근데 같은 층이고 가고 멀리 떨어져 있고 싸울 일 없고 서로 도움이 되니까.
아, 네. 네.
칠십구 년까지는데 칠십구 년에 이란이 바뀌면서 이제 완전히 다 바뀌어버린 거죠.
근데 요번에 그 시위를 보니까 부패 문제가 굉장히 많이 부각이 되더라고요.
네. 네.
누가 그렇게 돈을 떼어먹었다는 얘기인가요? 종교 지도자들인가요?
이제 이, 요게 이제 좀 설명을 드려야 될게요. 미국이 제재를 했지 않습니까?
네네.
제재를 하면 하다가 이천십오 년에 핵협정이 되면서 제재가 약간 풀렸어요.
네.
근데 금융은 아직 안 풀린 상태였거든요.
네네.
그래도 조금 그래도 숨통은 있, 숨통은 트였습니다.
예.
근데 이천십팔 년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그 핵협상을 끝내버렸지 않습니까?
그쵸. 일방적으로 파기해버렸죠.
예, 파기했죠.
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란의 제재를 계속 가니까 예, 외환이 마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외환이 마른다라는 게 외환을 국가 밖에다가 두고 있는데 내가 환율 방어에 쓸 수 있는 돈은 이십오 퍼센트밖에 움직일 돈이 없어요.
네. 네.
사분의 일밖에.
다 차단돼 버린 겁니까?
예. 그러니까 이란이 천이백억 달러 정도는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예.
어, 돈이 많네요.
그런데 거기서 한 사분의 일이니까 삼백 달러 정도밖에, 삼백억 달러밖에는 쓸 수가 없는 거죠.
아.
환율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그래서 이란이 이천십팔 년에 이 상황이 어려우니까 환율 제도를 어떻게 바꾸냐면요. 고정 환율은 고정 환율인데 물건은 사와야 되니까 필수적인 물건을 사오는 거는 낮은 환율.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식료품 뭐 이런 것들이요.
그다음 예, 식료품 이런 것들. 그다음에 공산품들은 이 차적인 거잖아요.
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높은 환율.
네.
그리고 나머지는 시장 환율에 맡겨놨어요. 그래서 그 당시 시작할 때 네.
네. 자금을 배정을 해준 거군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제가 만약에 물건을 아주 필수품을 사온다 그러면 저한테는 일 달러당 사만 이천 리알에 바꿔줬습니다.
외화를. 네. 네네.
그리고 더 높은 한 건 팔만에서 구만 리알에 바꿔주고 나머지 시장 환율은 뭐 십만이 넘어갔거든요.
네.
그렇게 해왔는데 문제는 경제가 어려워지고 환율을 방어하기 힘들면서 환율은 더 올라가잖아요.
예.
그러면 제가, 어, 조금 좋은 환율로 받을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럼 좋은 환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아주 생활 필수품을 수입하는 사람이거나 아니어도 권력과 관계된 사람들은 쉽게 받을 수 있겠죠.
네. 네.
그런 사람들이 뭐 사만 이천에 받아서 시장 환율로 사온다는 거는 조금만 사오고 그걸 시장에다가 던져버리면 환차익을 많이 얻지 않습니까?
네. 시장 환율은 그러면 네.
높으니까 자유, 자유니까요, 그거는.
뭐 그게 백만씩 하고 막 그랬던 거죠.
예. 그래서 이번에 네.
근데 사만 이천 원을 받았는데 백만씩 하니까
예, 백만씩 갈 때는 이제 사만 이천이 이십팔만 오천까지 됐는데 근데 그래도 아무튼 밖에 환율은 백사십만이지 않습니까?
네. 예.
당연히 환차가 크니까 저는 장난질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아.
그런 경우가들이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패 구조들, 그런 부패 구조들.
그런 부패 구조.
그런데 이란에서 가장 큰 문제가 됐던 게 이제 결국에 아얀데 은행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아얀데 은행이 쉽게 말하면은 좀 폰지 사기를 한 겁니다. 뭐냐면요.
네.
다른 은행과는 달리 다른 은행보다 이자를 사 퍼센트나 더 많이 줬어요.
많이 줬습니까?
네, 사 퍼센트를 더 많이 줬습니다.
네.
그러면 네, 끌어오려고.
어, 자금을 끌어올려고? 네.
그리고 끌어오고 그러면 이제 새로 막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 돈을 받아가지고 앞에 사람들 이자를 주고 그런 식으로 폰지 사기를 한 거죠.
네.
그리고 부동산에다 엄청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어마어마한 몰을 지었습니다.
네.
뭐 코엑스 몰의 몇, 몇십 배가 되는 거, 한, 한, 뭐 두세 배, 다섯 배 정도 되는 거를 지었어요.
예. 네. 네.
잘 될 줄 알았죠.
예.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십팔 년부터 오월부터 다시 제재를 복원하니까 이게 이제 모든 게 물거품이 되는 거죠.
네.
왜냐하면 이, 이, 이 엄청난 이란 몰이라는 걸 지었을 때에는 외국 투자도 오고 막 그럴 거로 생각하고 지었는데 이게 오히려 거꾸로 지니까 그러니까 이 은행이 이제 파산을 합니다.
아하. 네. 다 차, 그러니까 자금 공급도 차단되고 소비도 없고 뭐 그렇게 되겠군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자기, 저, 저도 이제 은행에다 맡겨놓은 제 돈 다 날아가 버리고, 어, 은행은 은행대로 망해버리고, 국민들은 돈은 날아가고, 환율은 환율대로 오르고, 그러면서 지난해 시월과 십일월에 인플레이션이 무려 사십 퍼센트가 넘었고요.
아하. 와. 네.
그리고 환율이 백사십이만까지 뛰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냐면요.
네.
백사십이만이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이천십오 년에 어, 미국과 이란이 핵협정을 할 때 성공했을 때 환율이 일 달러에 삼만 이천이었습니다.
네. 삼만 이천.
이천십오 년에 삼만 이천이 이천이십오 년 십 년이 지난 작년 십이월에 백사십이만을 찍었으니까요.
와.
삼만에서 백사십이만이 됐습니다. 서른세 배.
그러면 우리 원화로 따지면 지금 천사백오십 원 그런데 그게 사, 한 오십만 이렇게 되는 거네요.
네. 네. 사십 배, 사십 배. 네네, 사십 배 같은 거, 육십, 천오백 원 잡으면 육십만 원이 된 겁니다.
육십만. <laughs>
<laughs> 일 달러가 만 원, 천오백 원에서 육십만 원이 되는, 그거 어떻게 견딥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니, 그래도 뭐 이란에서 있는 사람들은 살 수 있겠죠. 안에서, 안에서만 한다면. 근데 이제 여기서 어디서 터지냐면, 전자상가.
네.
우리로 치면은 용산 전자상가가 있거든요.
네. 네.
알레틴 상가라는 게 있고, 차르수라는 상가가 있는데, 여기는 전자제품을 파는데 주로 수입해 오지 않습니까?
네. 수입해서.
미치겠는 거예요.
와, 값이 뭐 오십 배, 육십 배씩 뛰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나오는 말이 가장 싸구려 핸드폰도 사러 오지를 않는다. 이거 너무 비싸니까.
어, 일반 소비자들이 감당을 못 하니까.
감당을 못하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상인들, 원래 상인들이라는 사람들은 정권의 안정을 원하는 사람들이 정권, 정권의 불안정을 원하지 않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예, 예. 네.
근데 그 사람들이 너무 신경질을 하니까 그냥 가게 문 닫아버린 겁니다.
네.
그리고 정부한테 막 항의를 하기 시작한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정부는 깜짝 놀란 거죠. 왜냐하면 이게 왜 깜짝 놀라냐면요.
네.
천구백칠십구 년 이란 혁명이 날 때 혁명의 주역이 상인들이었어요.
네. 예. 근데 네.
그리고 이 혁명이 난 다음에 사십칠 년 동안 상인들이 이렇게 시위를 데모해 본 적이 없어요. 처음으로 뛰어나오니까 이란 정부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 미안해.
예.
우리가 잘못한 게 많은 것 같아.
고칠게. 니네 원하는 게 뭐지? 요거 요거 고쳐줄게. 이렇게 달랬거든요.
네.
그래서 끝난 줄 알았는데 이제 그 시위가 정치 시위로 옮, 옮, 옮아간 거죠.
예. 그러면 그 상인들은 어, 그 이슬람 교인들일 거 아닙니까?
네. 아, 그럼요. 이란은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이란의 기본적으로 이란 사람들이 예, 우리가 보기에는 다 이제 이슬람이죠.
예.
무슬림들입니다. 네. 압도적인 다수가 무슬림인데, 근데 이제 그 무슬림들이라는 사람들이 뭐 우리, 우리, 우리로 치면 매주 뭐 예배에 가느냐 안 가느냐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건 많지는 않겠지만 기본적으로 무슬림들입니다.
네.
네.
예. 그런데 그 상인들도 다 그런 무슬림들인 거고 그들이 지금 종교 지도자들을 그 상대로 해서 시위를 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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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에 대해서 네네.
예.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그 천구백칠십구 년 이슬람 혁명 이전에 여성들이 미니스커트 입고 다니고 뭐 그랬다 그래요.
네. 네, 네. 네.
그들도 이슬람인 거죠?
그럼요. 그전에도 근데 이제 이슬람인데 어, 개인적으로 무슬림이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네.
한국에서 어 나는 기독교 신자인데 근데 기독교 신자라고 그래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뭐 일요일 날 어, 예배 교회를 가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네. 예.
어떤 사람은 굉장히 열심히 하는 사람들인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나이롱으로 그냥 슬슬슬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슬슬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열심히 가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게 이란도 똑같습니다.
네, 네, 네. 아, 이슬람도 그렇군요.
네네네. 이슬람도 그렇습니다.
근데 그러면 신정체제라고 하는 건 그런 걸 용납 못 하는 거죠?
신전체제에서 용납 못하는 건 뭐냐면 여성들의 복장이 아무리 그래도 미니스커트는 안 되고 아무리 그래도 머리를 맨머리는 안 되고 이걸 이거를 잘 지키는 게 이슬람의 양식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나이 든 사람들이나 젊은 나이 든 사람들은 뭐 그래 왔으니까 하는데 우리도 우리 제트세대들 이해하기 어렵잖아요.
네. 네.
예, 어느 어느 나라든 다 제트세대는 이해하는데 이란 제트세대도 똑같은 겁니다.
아, 이란도 그렇군요.
똑같은 겁니다. 네.
그러면 상인들은, 상인들도 기본적으로 보수적인 이슬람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보수적인 이슬람이라기보다는 그 사람들은 정권의 안정을 원하는 사람들. 정권이 안정돼야지 경제도 돌아가고 그래서 나 물건 하나하나 더 파니까.
아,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정부에 대해서 크게 불만을 갖지 않는 세력들인데 얼마나 화가 났으면 이렇게 자기 가게 문을 닫으면서 반정부 구호를 외쳤겠냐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 정부도 놀래가지고 이 사람들은 달랬습니다.
예. 네.
때리는 게 아니라 달랬습니다.
네.
미안해 미안해. 어, 그러지 말고 우리 얘기 좀 하자.
네.
그래서 이렇게 해결책도 내놓고 노력을 한 거죠. 그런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젊은이들한테까지 불똥이 터진 거죠.
네. 네. 그렇게 갔군요.
네.
근데 이, 이란 내에, 이란 인구가 구천만인가 뭐 굉장히 많던데요?
구천삼백만 정도 됩니다.
예.
네.
그 안에 소수민족들도 많고 독립을 하고자 하는 세력들도 많은가 봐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대한민국 하면은 우리는 그런 문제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란은 어, 국어가 페르시아어인데요.
네.
내가 태어났을 때 집에서부터 페르시아어를 쓰는 사람은 이란 사람들 중에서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사십 퍼센트는 태어났을 때 자기 말이 페르시아어가 아니고요.
어. 네.
다른 말을 쓰고요.
네.
집에서는.
네.
그 대신 그 말로는 생활을 못하니까 나가서는 다 표준어인 페르시아어를 배우는 겁니다.
아, 표준어가 페르시아 말이군요.
네, 예를 들면은요, 이란 대통령 페제시키안이요, 페르시아어를 쓰거든요.
네. 네.
근데 아버지는 아버지가 쿠르드, 어, 어머니가 쿠르드고 어, 아버지가 아제르 사람입니다.
네.
그러니까 언어를 세 가지를 합니다.
어, 예.
아제르바이잔어를 하고 쿠르드어를 하고 페르시아어를 합니다.
네. 그럼 페르시아 계통의 민족, 이란 내에 그 사람들은 다른 민족들이 독립하는 거를 용납할 수 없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런데 이란이라는 나라는 페르시아 사람들이 만들었다기보다는 여러 민족들이 같이 포함해서 만든 거거든요. 나는 쿠르드어를 쓰고 쿠르드어를 쓰지만 나는 이란이라는 나라에 소속감이 있는 거고요.
네. 네.
어떤 사람은 아제르 사람이 아제르바이잔어를 쓰지만 나는 이란에 소속감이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해서 나라를 만든 겁니다.
아.
그래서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최고 지도자라는 하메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사람 페르시아인 아닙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 그 아제르바이잔 사람입니다.
그럼 민족은 달라도 이란이라고 하는 정치 공동체에 대한 합의는 있다는 얘기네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란이라는 거대한 주식회사에 예, 주주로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아, 이란이 그렇군요.
네.
저는 스위스를 볼 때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네.
거기 독일계도 있고 프랑스계도 있고 이탈리아계도 있는데 그냥 나라는 스위스란 말이죠.
네네. 네. 네, 근데 그 스위스에서는 공용어가 여러 가지잖아요.
예, 예.
이란은 공용어가 페르시아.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현재의 이, 이 권력 이게 해체된다고 하면 그렇더라도 여전히 이란이라고 하는 나라는 계속 갈, 간다는 얘기인가요?
네. 네. 네, 갈 수 있죠. 그런데 이제 그 어떤 그 독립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긴 해요.
예.
쿠르드 독립 얘기하는 사람들, 아제르 독립 얘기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있긴 합니다.
네.
그런데 대다수는 그냥 페르시아, 이란이라는 나라로 같이 가고 싶어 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사실은 이란을, 이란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란이 쪼개지기를 바라죠.
예.
쿠르드로 쪼개지고 페르시아로 쪼개지고 아랍으로 쪼개지고 발로치, 아제르바이잔, 루르 뭐 이런 식으로 다 쪼개지길 바라는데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고요.
아.
그리고 주변 국가들은 전부 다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걸 쪼개지기 원하는 세력은 어떤 세력입니까?
이란 싫어하는 사람들이요.
네.
이란이 싫, 뭐 이스라엘이 전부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이스라엘? 뭐, 이- 네.
이스라엘도 그런 사람들이 있고 미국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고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근데 이란이라는 나라가 있는 중동 지역에서는 이란이 그렇게 되면 주변 국가에 너무나 많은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면 쿠
그러니까 이란이 조용하게 얌전하게 있는 걸 원하는 거군요.
이란이 조용하고 힘없이 있는 걸 원하죠.
<laughs> 네.
<laughs> 조용히 힘없이 있는 걸 원하고, 왜냐하면 지금 너무 세니까요.
예. 근데 왜 이란은 그렇게 공격적으로 그러는 거예요? 주변에다가 하마스니 뭐 헤즈볼라니 이런 데 돈 엄청 댄 것 같은데요, 거기.
그러니까 칠십구 년 이전에는 안 그랬거든요. 근데 칠십구 년에 이슬람 공화국이 들어서면서 이 이슬람 공화국이 들어서면, 아 제가 이제 이렇게 말하면 이란 좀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음 말하기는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우리가 북한하고 잘못 지내는 이유가 만약에 북한이 예, 우리가 휴전선이 갈라졌다 하더라도 그냥 처음부터 아예 그냥 우리는 공산주의가 좋고 남쪽 니네들은 자본주의가 좋은데 그냥 우리 따로 이렇게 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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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 안 건드릴게.
네.
니네는 니네대로 살고 나는 나대로 살고 그리고 우리 왔다 갔다 하고.
네.
예, 그럼 우리가 싸울 필요가 있었을까요?
어, 별로 없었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남북 분단이 된 다음에 북한이 이 남쪽은 괴뢰도당이고 남쪽은 미제 식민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해방시켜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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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공산주의 혁명을 해야겠다.
그 정권의 존재 이유잖아요, 북한 정권.
네, 계속 그걸 해왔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막으려고 우리 국방비 쓰고 그동안 이 난리를 쳐왔지 않습니까?
네. 네.
똑같은 겁니다. 이란이 그냥 주변 국가들한테 우리 혁명 났어 하면서 우리 왕 없애고 우리 공화정을 들어섰는데 야 우리하고 뭐 너하고 나쁜 사이가 아니잖아.
네.
그냥 우리는 우리대로 살고 우리는 이슬람이라는 새로운 제도대로 살 거고 니네는 그대로 살아.
네.
그냥 옆에 이웃이니까 뭐 우리가 너를 너희들을 괴롭힐 일은 없을 거야.
네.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 천구백칠십구 년 이란 혁명이 난 다음에 이슬람 공화국을 만든 다음에 이슬람 혁명의 지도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야 주변에 이슬람 믿는 애들 다 엉망이야.
네.
쟤네들 이슬람 제대로 아니야.
음.
우리 이슬람이 제대로야.
네.
우리 이슬람 좀 수출을 해야겠다.
아, 그래서 주변 국가들의 정권을 전복시키려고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주변 국가의 전복기보다는 주변 국가들에 있는 혁명 세력들을 지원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주변 국가들은 난리죠. 왕정인데 왕정을 무너뜨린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사우디 왕정을 붕괴시킬 수밖에 없는 거네요, 이란 입장에서는.
그렇죠. 이, 이 사우디에 있는 시아파들 지원하면은요.
네.
각 국가들마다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주변 국가들이 칠십구 년부터는 이란을, 이란을 도저히 안 되겠다.
네. 네.
그래서 무함마드 빈 살만이 뭐라고 그랬냐면요.
네.
그리고 무함마드 빈 살만의 아버지인 현재 살만 국왕이 야 우리 천구백칠십구 년 이전까지 중동 이러지 않았어.
네.
중동 이 난리가 된 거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이란이 혁명 나면서 이 주변이 난리가 됐어.
음.
우리 원래 이러지 않았거든.
아, 실제로 그럼 조용했습니까?
네. 실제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살만 국왕이 우리 이렇게까지 종교 가지고 시끄럽지 않았는데 이란이 혁명 나서 혁명을 수출한다고 하는 바람에 이 주변 우리가 난리가 났다.
네. 네. 아하.
예, 그게 이제 그래서 제가 북한하고 얘기를 한 겁니다. 남북이 북한이 만약에 혁명을 공산주의 혁명을 수출 수출하겠다는 얘기를 안 했고 그렇게 안 했으면 이렇게까지 난리는 안 했을 텐데 그런데 이제 이란도 혁명을 수출 안 하겠다고 했으면 되는데 혁명을 계속 수출한다고 생각을 했고요.
아. 네.
주변 국가들은 이란은 수출해가지고 우리 왕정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데 돈을 댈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막아야 돼 하면서 이, 이쪽 지역이 난장판이 된 거죠.
그렇군요.
네.
그럼 칠십구 년 이전에는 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적대 세력은 분명히 하나 있었잖아요.
네. 네.
거기에.
이란과 이스라엘은 친했습니다.
아, 이란하고 이스라엘은 또 친했어요?
네. 왜냐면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들이 싸움이었잖아요.
네.
팔레스타인 문제가.
그렇죠.
네. 이, 아, 그러니까
이란은 아랍 국가가 아닌 거죠?
아니니까 끼어들진 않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주변에 전부 다 나의 적성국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내가 내가 마음을 둘 나라는 먼 나라밖에 없네 해가지고 튀르키예하고 자, 잘 지냈고요.
아. 네.
튀르키예가 가장 먼저 이스라엘 인정했으니까요. 이란은 천구백오십 년에 이스라엘을 인정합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 이란 멀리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잘 지냈어요. 친미 국가였고.
어.
너무 친했습니다.
예. 같은 친미 국가라.
근데 같은 친미국가고 멀리 떨어져 있고 싸울 일 없고 서로 도움이 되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칠십구 년까지는데 칠십구 년에 이란이 바뀌면서 이제 완전히 다 바뀌어버린 거죠.
네. 그러니까 칠십구 년이라고 하는 게 중동의 이 정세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굉장히 중요한, 사실 칠십구 년에 많은 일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네.
우리나라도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했고.
<laughs> 소련이 아프간 또 침공하고.
<laughs> 네, 칠십구 년. 예, 소련이 아프간까 침공했고, 예, 이란 혁명 났고요.
네.
칠십구 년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해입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네.
아, 그래서 그러니까 혁명을 수출하려고 하면서 다 주변의 왕정 국가들하고 적수가 된 거군요.
그렇죠. 아랍 국가들이 이제 전부 다 뜨악 해가지고 큰일 났다.
그러니까.
저 이란 쟤네들은 우리하고 다른 순니, 우리는 순니파인데 쟤네들은 쉬아파인데 우리나라에 있는 쉬아파들을 이란이 자꾸만 지원하려는 것 같다.
네. 네.
빨리 막아야겠다 하면서 난리가 난 겁니다.
예.
네.
예. 그러니까 체제 붕괴 가능성 같은 거는 별로 염려할 필요가 없는 거네요. 현재 이란에서는.
아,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천구백칠십구 년 이란 혁명이 났을 때에도 사실은 이란 시위만 가지고는 정권이 무너지지는 않거든요.
네. 예.
그때 미국은 어, 혁명 세력을 선택한 겁니다.
아, 그랬습니까?
네, 카터가.
팔레비가 아니고 혁명 세력을 선택을 했다고요?
네. 네, 왜냐면요. 카터하고 이 팔레비하고 미국 사이가 안 좋아졌어요. 석유 유가 때문에.
어.
천구백칠십사 년에 일 차 석유 파동이 났지 않습니까?
예, 예.
칠십삼 년에.
네.
그리고 이란은 계속적으로, 이란은 석유 파동에 참가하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이란은 이제 그때 고유가로 돈을 많이 벌었고 경제 발전을 해야 되는데 좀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니까 유가를 올리길 바랬는데 미국이 그걸 막았거든요.
네. 예. 예.
그러면서 그때부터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아.
키신저가 걱정할 정도로.
아.
키신저가요, 미국 관리들한테 제발 그 샤 욕하지 말아라.
네.
이란 왕 욕하지 말아라.
예.
이란 왕마저 우리한테 등 돌리면 이거 안 좋다. 그 정도로 어, 이란과 미국 사이가 안 좋았고요.
예.
결정적으로 미국이 이 혁명 세력을 선택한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네.
냉전 시대이기 때문에.
예.
냉전 시대 가장 중요한 거는 좀 제가 속된 말로 하면 누가 누가 빨갱이를 잘 잡느냐잖아요.
예.
공산당을.
그렇죠.
누가 더 잘 막는다고 생각하겠습니까? 무신론자를 싫어하는 이슬람 세력이 잘 막겠습니까? 미국과 사이가 좋은 샤가 더 잘 막겠습니까? 생각해보면 확실한 거는 무신, 무신론자를 싫어하기 때문에 공산주의라면 이 치를 떠는 예, 호메이니 이슬람 세력이 더 잘 막을 거라고 본 겁니다.
아. 아, 그랬군요.
네, 그래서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 이십칠일에 어, 호메이니 당시 최고 지도자가 될 사람이 자기 측근을 보내서 미국에게 메시지를 보내죠.
네. 네. 네.
야, 우리 새로 혁명정부 들어서도 미국과 나쁘지 않을 거다.
네.
그러니까 지금 군부가 마음을 못 정하고 있는데 군부들이 내가 들어가도 우리에게 총, 총구를 돌리지 않도록 미국이 힘을 써달라.
그걸 수락을 한 거군요, 미국이.
그렇죠?
그런데 그 미국 대사관 직원들 인질로 잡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
그거는 십 개월 후입니다.
십 개월 후에.
네, 그거는 그러니까 혁명은 이월 달에 성공하고요.
네.
그 대사관은 십일월입니다. 대사관 사건은.
그 사이에 그럼 무슨 일이
아, 그러니까 어, 당시 그 이란에 있던 미국 대사가 뭐라고 미국에게 편지를 보냈냐면 카터 대통령한테 다른 건 다 좋습니다. 지금 저 정권 바뀌어도 문제 없습니다.
네.
다만 한 가지만 하지 마십시오. 샤가 미국에 들어오는 건 안 됩니다.
아.
이란, 이란의 장 왕정이 계속 돌아다니고 있었거든요. 미국에 못 들어갔거든요.
네.
왜냐면 이란은 혁명을 성공했으니까 이 문제를 일으켰던 왕을 그 본국으로 소환해서 자기네들이 정리하고 싶은데 지금 외국에 나가 있거든요.
아. 예.
그런데 미국만 안 들어가면 되, 된다는 얘기예요.
네.
미국 대사 말로는. 그런데 결국에는 십일월 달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암 치료를 이유로.
네. 아.
그러면서 어, 이란에서 쉽게 말하면 뚜껑이 열린 겁니다. 아하, 이 왕을 놔가지고 우리한테 혁명을 또 반대로 만들려고 우리 정권을 엎으려고 하는 음모를 꾸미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한 거죠.
아.
왜냐하면 천구백오십삼 년에 이란의 총리가 미국과 영국이 주도하는 쿠데타로 무너, 무너졌거든요.
예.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란은 퇴위당한 왕이 미국에 들어가가지고 미국과 음모를 꾸면서 또 돌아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할, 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면서 이제 대사관 사건이 났, 났고요. 대사관 사건 나기 전까지 양측의 관계 나쁘지 않았습니다.
원래 그 혁명 세력이 반미 세력 아니었어요? 그것도 아니었던 모양이죠?
처음, 나중에 이제 하면서 반미를 얘기는 했지만 처음에 관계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어.
네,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도 관계 나쁘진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예. 어, 뜻밖이네요, 그거는.
네.
저는 처음부터 반미인 줄 알았더니.
네, 네. 처음부터, 그러니까 속으로는 그렇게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그게 표면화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네, 네.
네.